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광역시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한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 아파트 분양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합리적인 분양가와 다양한 혜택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곳인데요. 인근 지역 대비 약 일억 원 정도 저렴한 분양가와 파격적인 계약 조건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초기 비용 부담을 크게 줄인 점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보시죠. 합리적인 분양가와 파격적인 계약 조건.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은 인근 지역보다 약 일억 원 정도 저렴한 분양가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보통 아파트 계약금은 분양가의 십 퍼센트 정도가 일반적이지만 이곳은 수요자들의 초기 부담을 줄이기 위해 삼천만 원 정액제로 변경했습니다. 이 금액만 납부하면 입주 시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다고 하니 부담 없이 내 집 마련을 꿈꾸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구 년 삼월로 계약 후 약 오 년 동안 여유롭게 입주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위치와 규모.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은 부산광역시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이십팔 층까지 총 열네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천이십오 가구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이백이십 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제공되며 중대형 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평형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대규모 공원과 다양한 시설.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은 축구장 일곱 개 면적에 달하는 대규모 공원을 품고 있는 숲세권 단지입니다. 현재 공원에는 동래읍성 역사관, 동래문화회관, 복천박물관, 장영실 과학동산, 동래구 청소년 수련관 등 다양한 시설이 자리하고 있으며 숲도서관, 실내 수영장, 복합문화시설 등도 추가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곳은 종합스포츠센터를 방불케 하는 고품격 커뮤니티를 자랑하며 사우나, 피트니스장, 사이클 클라이밍, 복층형 인도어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교통 및 교육 환경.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은 뛰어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산 지하철 일 호선 명륜역과 온천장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삼, 사, 오선의 동해선 환승도 가능합니다. 또한 중앙대로나 충렬대로 등 주요 도로망도 접해 있어 부산 도심권역으로의 차량 이동도 수월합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교동초, 동해중, 용인고가 도보로 통학 가능하며 주변에 학원가도 많아 자녀 교육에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제비앙은 생활 인프라도 뛰어납니다. 역을 중심으로 발달된 상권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백화점, 마트, 영화관 등 다양한 여가 문화시설과 관공서, 병원, 금융기관 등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생활 인프라는 앞으로 더욱 확충될 예정이라 생활의 편리함이 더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십이 평형 세대 내부 소개. 동래 사적공원 대광로 제비앙의 오십이 평형 세대는 넓은 팬트리 공간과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어 수납 걱정이 없습니다. 첫 번째 방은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며 두 번째 방은 큰 창이 있어 환기가 잘 됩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넓게 설계되어 주부님들의 로망을 실현시켜줄 공간입니다. 다용도실도 넓어 세탁기와 건조기 보관이 용이하며 분리수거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편리한 설계. 거실은 우물형 천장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며 커다란 창으로 환기와 조망이 뛰어납니다. 주방에는 넓은 창이 있어 설거지를 하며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알파룸은 자녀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안방은 넓은 침대가 들어가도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고급스러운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넓어 사계절 옷을 모두 보관할 수 있습니다. 대광로제비앙 아파트는 부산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쾌적한 자연환경과 편리한 교통, 뛰어난 학군, 다양한 생활편의 시설 등 많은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넓은 테라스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 입주 예정으로 초기 비용 부담이 적은 조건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새로운 삶을 꿈꾸는 분들에게 이 아파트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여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